내가 정말 딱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 하면은 뭘 할 것 같아? 시각, 청각, 미각, 후각 중에. 후각은 중요할 때 많다고? 그니까 뭘 포기할 거냐고. 아니, 다들 중요하죠. 다들 하나씩 본인의 다 그런 포지션이 있죠. 하나님이 저희를 만드실 때 다 생각이 있이 만드셨죠. 응? 하나는 포기해야죠. 미각 포기한다고? 진짜? 나는 무조건 후각. 나는 닥치고 후각. 몇 번을 물어봐도 난 후각이야. 나를 설득해봐. 난 그래도 후각이야. <laughs> 미각은 난 절대 포기 못해. 식비 안 들겠죠. 아니, 맛대가리 없이 건강한 것만 먹어도 배만 부르면 장땡이니까. 그 정도는 괜찮지. 가스 새는 거 몰라서 자는 거 정도는 괜찮죠. 왜 가스 새는 거 내가 만약에 후각을 못 맡아. 그러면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센서 있잖아요. 센서 틀어놓으면 되지. 그러면 소리로 알려주고, 어? 반짝거리면서 시각으로 알려주고. 그러면 너는 그때 어? 그 뭐야, 코감기 걸려갖고 못 맡을 수도 있는 거고. 그렇게 극단적으로 가면 안 되죠. 무조건 후각이야. 미각 포기하면 인생 뭔 재미로 살아요? 인생 뭔 재미로 살아? 미각 포기하면. 나는 미각은 절대 지켜. 절대 지켜야. 포기 못해.